안녕하십니까. 주식시장의 큰 기준을 제시해드리는 러브펀드의 증시 토크입니다. 자, 십이월도 벌써 자, 중반을 어, 보내고 있습니다. 자, 벌써 이제 연말 장세로 들어가고 있고, 이제 이천십팔 년도 이제 마무리되어 가고 있는데요. 자, 최근 한 오 년 동안 연말이 되게 되면요, 어, 중요한 이슈가 주식시장의 변동성을 만들어 왔습니다. 자, 그것이 무엇이냐? 바로 대주주 양도세 강화, 강화가 바로 그 이슈입니다. 자, 오늘 증시토크 주제는 연말이기도 하기 때문에, 자, 매년 연말에 발생하는 자, 대주주 양도세 회피 이슈에 대해서 이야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주주 양도세 회피 이슈. 자, 이 뭐랄까요, 시작점을 오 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갈 수 있겠는데요. 자, 이천십삼 년 중반에 자, 대주주 양도세 기준이 강화되면서, 강화라고 해야 될까요? 낮아지면서, 예, 이제 점점점, 어, 대주주 요건에 해당하는 투자자들이 크게 늘어났습니다. 그러면서 자, 우리나라 같은 경우 연말 기준일에 예, 주식을 가지고 있을 때 뭐 배당을 준다든가 혹은 주주로서의 권리를 확정한다든가 그러한 그 기준이 있다 보니까, 자, 연말에 대주주 기준에 놓이지 않기 위해서, 자, 이를 회피하기 위한 매도 물량이 자, 이천십삼 년 이후 매년 연말에 자, 나타나고, 그로 인해서 자, 소형주와 그리고 코스닥 시장의 중요한 변수로 등장해 왔습니다. 자, 왜 하-, 하필이면 이천십삼 년이냐? 예, 그 이전까지는 어, 대주주 양도세 이슈가 그렇게 크게 시장에 언급이 되지 않았었어요. 자, 우리 상장 주식을 거래할 때요. 자, 주식 매도했을 때 양도세, 차익에 대해서 양도세가 비과세이지 않습니까? 양도세 예외로 되어 있죠. 자, 그래서 뭐 부담 없이 매매하면서 수익을 쌓을 수 있지만, 자, 대주주에 해당하는 투자자 같은 경우는 자, 주식에서 수익 나서 매도할 경우 양도세를 내야 됩니다. 이게 제법 세율이 높은 편입니다. 한 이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가까이 되는 것 같아요. 예, 저도 정확하게 기억은 잘 안, 안 납니다만 <clears throat> 제법 높은 편입니다. 자, 그리고, 어, 예전에는 그 기준이 워낙 높았어요. 자, 제가 그래서 자료를 한번 쭉 정리를 해봤습니다. 이천십삼 년 중반 이전에, 예, 이게 이천십삼 년 한 여름 정도의 이슈가 되면서 그 해 연말에 자, 스몰캡에 큰 그 부담을 안겨줬었습니다. 자, 그 이전까지만 해도요. <clears throat> 케이에스이 거래소 유가증권 시장 같은 경우에는, 어, 한 종목당 지분 삼 퍼센트, 한 종목당 백억, 여기 또는입니다. 오억, 예, 또는입니다. 어, 그리고 코스닥 시장 같은 경우에는, 어, 지분 오 퍼센트 또는 예, 오십억, 한 종목에 오십억 이렇게 보유하고 있을 때 그 회사의 대주주에 해당한다라고 세법상, 세법상 예, 기준을 둬가지고요. 어, 양도세가 부과되는 그러한 기준이 되었습니다. 자, 그런데 이게 제법 큰 금액이죠. 요때 당시만 해도 백억, 코스닥은 오십억. 뭐 일반적인 개인 투자자분들 중에는 저 기준에 해당되는 경우가 그렇게 많지 않았을 겁니다. 자, 그런데 이천십삼 년 연말 이후부터 해서는 그 기준이 강화돼서 유가증권 시장은 이 퍼센트, 그리고 한 종목당 보유 금액은 오십억으로 확 낮아집니다. 백억은 <gasps> 하는 금액이지만 오십억으로 낮아지면서 어? 생각보다 많은 큰 손들이 저 기준에 들어가기 시작한 것이죠. 자, 코스닥 시장은 사 퍼센트로 낮아지고, 어, 한 종목당 사십억으로 낮아졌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부터 해서 한 이 년에 한 번씩 기준이 낮아지게 됐는데 이천십오 년 연말에는 어, 지분 보유율이 일 퍼센트, 한 종목당 보유금액 이십오억. 오우, 현격하게 나, 낮아졌죠. 이천십삼 년 이전에 백억에서 거의 한 사분의 일 수준으로 낮아졌습니다. 코스닥은 지분 이 퍼센트에 이십억. 그런데 작년 연말 이후부터 해서는 자, 유가증권 시장 일 퍼센트에 십오억. 와, 정말 낮, 낮아졌습니다. 그리고 코스닥은 이 퍼센트에 십오억. 어, 뭐 한 십몇억이면은 예, 이거 큰 금액 아닌가요? 그렇게 생각하실 수 있어요. 예, 큰 금액은 맞습니다만 우리가 그 은근히 그 한 종목에 십억 이상 가지고 계신 개인 투자자분들이 은근히 많습니다. 예, 세상은 넓고 예, 투자자는 많이 있습니다. 예, 은근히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clears throat> 자, 이천십삼 년 중반 이후부터 해서 이 대주주 요건 강화가 스몰캡의 중요한 변수로 부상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이제 저 기준일이 되는 이천십삼 년, 이천십오 년, 이천십칠 년 그 연말에 보유할 경우 그 다음에 사, 삼월 말 이전에 팔면은 양도세가 비과세지만 사월 일일 넘어가서 매도하면 양도세가 부과되기 때문입니다. 자, 그렇다면요, 여기서 한 가지 이제, 어, 약간 의아하게 생각하실 부분이 있어요. 자, 대주주 요건이 돼도 그냥 삼월 이전에, 다음에 삼월 이전에 팔면 되지, 빨리 팔면 되지, 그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잖아요. 자, 그런데 이 세금 문제란 게 그 양도세를 이렇게 해서 회, 피할 수 있지만, 또 한편으로는 이게 국세청에서 양도세 대상이 되시는 분들로 리스트가 이제 들어가게 될 경우에는 이게 왠지 마음 한구석에 찝찝한 느낌이 들 수가 있습니다. 예. 그 좀 뭐랄까, 우리 군대 용어로 요주의 인물 <laughs> 그렇게, 예, 될 수도 있기 때문이죠. 예. 뭐 꼭 어떤 뭐 국세청에서 확 본다, 보는 것은 아니더라도, 예, 좀 찝찝함이 남을 수 있습니다. 이게 좀 막연할 수 있기 때문에, 자, 우리 부동산 종부세로 예를 들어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이 종부세 사람들이 막 민감하게 생각하잖아요. 근데 종부세 따져보면요, 웬만해서는 세 부담 자체가 그렇게 크지 않아요. 그런데 사람들이 왜 그렇게 민감해 하느냐? 바로 세무당국이 자시, 내 자신이 종부세 대상이 된다는 것을 알게 되는 게 불편하기 때문입니다. 야, 이런 것처럼 주식도 대주주 양도세 기준에 내가 해당돼서, 내 자신이 해당돼서, 어, 뭐랄까, 좀, 뭐, 세무 당국에서 알게 될 경우 왠지 계속 찝찝한 느낌이 남아있는 큰손 투자자분들이 은근히 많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매 홀수년도 말에, 예, 기준이 강화되는 그 홀수년도 말에, 예, 매도 물량이 은근히 많이 나옵니다. 양도세 회피 물량이라는 그 명목으로 말이죠. 자, 그래서 한번 쭉 추적을 해봤습니다. 이천십삼 년 이후 최근까지의 자, 코스닥, 스몰캡 이 두 지수의 종합주가지수 대비 상대 수익률을 상, 그 해 연도 상반기, 하반기, 상반기, 하반기 나누어서, 어, 상대 수익률을 추적을 해봤어요. 자, 봤더니 자, 이천십삼 년 가장 왼쪽에 있는 박스입니다. 자, 이천십삼 년 보면 자, 파란색 막대 소형 업종 상대 수익률 주가지수 대비입니다. 종합지수 대비. 자, 그리고 주황색 선은 코스닥 지수의 종합주가지수 대비 상대 수익률입니다. 보시게 되면 이 두 지수 모두 하반기에 마이너스 십 퍼센트 이상의 주가지수 대비 낙폭을 보였습니다.
부진한 성과였던 것이죠. 자, 이천십삼 년에도, 어, 이천십삼 년 상반기에는 오히려 주가지수 대비 화려한 랠리가 나타났어요. 그런데 이천십삼 년 하반기에는 그거를 다 까먹을 정도의 상대적 약세가 소형주와 코스닥에 나타났던 것이죠. 이것이 바로 대주주 양도세 회피 물량에 의한, 아, 그 당시 하반기 스몰캡 약세가 나타난 현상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이런 모습은 이천십사 년에도 살짝 비슷하게 나타났는데 이천십사 년에는 노골적이진 않았고요. 이천십사 년 상반기에, 어, 스몰캡의 강세 폭보다는 약해진 그런 수준에서 나타났습니다. 이천십사 년은 또 짝수년도니까 예, 강하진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천십오 년 하반기 때 예, 또 이런 현상이 나타났고요. 어, 이에 반해서 상반기 때는 주가지수 대비 스몰캡이 엄청난 화려한 랠리를 보였다가 십오 년 하반기에 예, 실망스러운 모습이 나타났죠. 자, 이천십육 년에도 살짝 비슷한 모습 하반기에 나타났고, 자, 이천십칠 년 하반기 때는요, 요 때는 좀 특이한 점이 있습니다. 자, 소형업종 지수는 대형 주가지수 대비, 어, 약한 모습을 크게 보였지만 이때 당시 코스닥 지수가 강세를 보였잖아요. 예. 이천십칠 년 연말에는 코스닥 시장의 시가총액 상위 종목군들이 예, 여러가지 불타오르는 예, 랠리가 나타나면서 저런 현상이 발생했습니다만, 소형업종 지수로 보면 작년 하반기에 상대적인 부진이 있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올해 상반기 때 자, 스몰캡의 강세, 하지만 하반기에 부진, 이러한 현상이 예, 상반기 하반기 나누면은 아, 뭐랄까 계속 반복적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일각에서는 어, 그 뭐랄까 이 상반기에 스몰캡을 매매했다가 하반기에 매도를 하는 그러한 투자 방식을 또 고민하시는 분들도 은근히 많이 계세요. 자, 그런데 요 양상이 보게 되면요, 좀 제가 월 단위로 이렇게 파고 들어가서 보게 되면 좀 특징이, 아, 양상이, 특징보단 양상이 예, 바뀌어가고 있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게 뭐냐? 자, 이천십삼 년에는요, 그때 이제 노골적으로 양도세 대주주 요건 강화에 따른 회피 물량이 연말에 나왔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요때가 어떻게 보면은 최근 오 년 동안에 처음 시작 포인트다 보니까 시, 그 뭐랄까 십일월까지는 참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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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았다가 안 팔았던 그 양도세 대주주 요건이 되는 그 투자자들이 십이월에 한꺼번에 다 팔았어요. 자, 십이월에. 예.
일단은 기준에서 벗어나고 보자 하면서 십이월 말에 팔았는데, 자, 문제 뭐냐면 십이월에 몰아서 매도하고 보니까 나만 그런 게 아니고 여기저기 저기저기 큰 손들이 다 같이 십이월에 몰아서 매도를 한 그런 현상이 나타난 것입니다. 오히려 양도세가 문제가 아니고 자, 손실만 커지는 그런 상황이 나타난 것이에요. 예. 자, 그러다 보니까 그 다음에부터는 어, 뭐랄까, 이 좀 이런 일시에 몰리는 현상을 피하기 위해서 연말 끝자락에 매도를 하지 않고 가을부터 또는 자, 연중에, 어, 수익이 발생하면 그때부터 매도하는 그런 큰 손들이 늘어났습니다. 자, 그러면서 음, 좀 이런 양상이 뭐랄까 이천십삼 년에 처음 시작할 땐 십이월에 꽉 몰렸는데 이게 조금씩 조금씩 범위가 넓어졌다라는 그런 특징을 확인할 수 있어요. 다만 그래도 십이월에 예, 몰리는 경향은 일부 좀 있긴 있습니다. <laughs> 예. 자, 그런데 신기한 점 중에 하나는요. 자, 십이월에 고로 인해 가지고 스몰캡이 아무 이유 없이 예, 뭐 십이월 중순까지 뭐 이유 없이 하락한 종목이 있었다. 그런데 그런 종목들이 보면 십이월 중순 이후 대주주 양도세 이슈 기준일이 가까워오거나 그 이슈가 버-, 끝난 이후에는 오히려, 어, 소형주들이 강하게 상승하는 그런 현상들이 나타났습니다. 당장에 보더라도 이천십칠 년 하반기 때 상대적으로 약했던 스몰캡이 올해 일월 달에 장대 양봉 그리면서 날아간 모습. 일월 달에 상승할 때 보면요. 어우, 이건 뭐 너무, 이게 뭐가 뭐 엄청, 엄청난 큰 손이 들어오나 싶을 정도로 스몰캡이 여기저기서 예, 큰 이유도 없이 뻥뻥 터지면서 상승했습니다. 자, 그래서 자, 오히려 대주주 양도세 회피 물량이, 어, 이러한 현상, 스몰캡의 일월 효과 또는 상반기 효과라는 이러한 특이한 현상을 기대케 한다라고 자, 우리가 결론적으로 이야기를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우리 주식시장을 이야기를 할 때 현대투자론에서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어, 시장은 효율적이고 모든 사람들은 경제적 인간, 이콘이기 때문에 뭐 손해보면서 뭐 투-, 매매하거나 거래하거나 그러지 않다. 모든 가격은 다 합리적인 가격이다. 그렇게 이제 가정을 합니다만, 예, 시장 가격은 그렇지 않죠. 특히 주식시장 같은 경우에는 다양한 이해관계자들의 각각 개인들의 사정에 따라서 투매가 나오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뭐, 뭐 이런 이론도 있, 이야기도 있어요. 뭐 전반적으로 효율적 시장은 많지만 비효율적인 시장이 일부 있다. 예. 그런데 대주주 양도세 회피 매도가 그 일부 비효율적인 시장의 요인이라고 저는 이야기 드리고 싶습니다. 자, 대주주 기준에서 회피하겠다고 기업 가치 상관없이 일단 매도하고 보기 때문이죠. 경우에 따라서는 십이월 말에 급해져서 매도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clears throat> 저평가된 종목들도 아무 이유 없이 투매당하는 그런 현상이 나타나게 되는데, 그렇게 되면 뭐 저평가된 종목이 극저평가 영역까지 들어가는, 어, 저평가돼서 싸, 요 종목 아주 좋아. 그런데 싸. 그런데 대주주 양도세 회피 물량으로 인해서 하락하게 되면 극저평가된 상황이 되게 되죠. 극저평가된 종목은 그 반등 강도가 매우 강하게 나타납니다. 그래서 새해 초에 어, 그런 현상이 나타나는데요. 특히 어, 연말에는 매도했던 일부 큰손 대주주들이 다시 되사들입니다. 예, 그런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면서 그 종목들이 다시 반등하고 이런 현상이 나타나게 되는데, 그러다 보니 스몰캡에서 일월 효과 내지는 상반기 효과라고 제가 이야기를 드리고 싶은 그런 효과가 나타나는데요. 주가 지수보다 강한 그러한 어, 상승세가 또는 지수보다 예, 상대적으로 양호한 흐름이 일월 또는 상반기에 스몰캡에서 나타나게 됩니다. 자, 올해도 일정 부분 이러한 현상이 나타난 것으로 보입니다. 예, 어, 십이월 양도세 대주주 기준이 올해는 짝수년도니까 뭐 그렇게 강하지는 않을 수 있지만, 예, 약간은 나타난 것으로 보여요. 하반기에 좀 많이 뒤처진 부분이 있기 때문이죠. 자, 요 이슈 어떻게 본다면, 예, 일정 부분 올해 우리 주식시장의 하반기와 그리고 연말에 어, 스몰캡에 악영향을 미쳤기 때문에 이천십구 년 상반기 또는 일월에 뭐랄까 일종의 새 효과를 만드는 그런 하나의 요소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오늘 증시토크는 여기서 마치려고 했는데요. 아, 마지막 줄이 하나 더 있어서 <laughs> 이야기를 드려야 되겠습니다. 그러고 보니 지금 양도세 기준이 그 이전에 타임 스케줄 짜놓은 거에 맞춰서 착착착 진행 중입니다. 이천십구 년 연말에는 대주주 기준이 코스닥 거래소 양시장 모두 십억으로 낮아집니다. 십오억에서 또 십억으로 낮아지고 이천이십일 년에는 예, 이천이십일 년이니까 이천이십 년 말이 기준이겠네요. 그때는 삼억. 자, 여러분들 이 타임 스케줄 기억하시고요. 어, 그리고 다른 자료들 보면은 제가 제시드린 표보다는 몇 개월 뒤 이천십칠 년 연말이 아니고 이천십오 년 연말이 아니고 다음에 뭐 삼, 사월 이렇게 되어 있는데, 제가 이제 연말 기준으로 해서 대주주 기준이 확정이 되기 때문에 제가 표에서는 연말 기준으로 그렇게 작성해 드렸다라는 점 마지막으로 예, 부연 설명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증시토크 조금 그 세법 관련한 부분도 있고 해서 약간 어려우셨을 수 있겠어요. 예, 그래도 이게 주식시장의 중요한 변수기 때문에 한번 중요하게 좀 생각해 하시면서, 어, 이해해 주시고요. 자, 그리고 항상 강조드립니다만 <laughs> 우리 시청자님들의 구독하기와 좋아하기, 그리고 저의 영상 지인분들께 공유해 주시는, 어, 우리 시청자님들이 많이 계셔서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항상 감사드리면서 내일도 좋은 주제로 증시토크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